할렐루야. 어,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어, 어제 어, 예배 잘 드리셨는지요? 오늘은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팔월 첫 주 한 주간도 어, 말씀을 묵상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의 묵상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성령이 세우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삼 장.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십이 절까지만 봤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교사로 파송을 합니다. 두 사람이 구브로 섬의 각 회당에서 함께 복음을 전할 때 마술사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해방을 합니다. 사울이 바 예수를 꾸짖어 맹인이 되게 하자 성령의 능력을 본 총독은 예수를 믿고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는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성령이 나를 세우신 줄로 믿고 그분의 능력을 의지합니까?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일, 이 절에 보면 어, 주를 위해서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불러 어, 어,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게 되는 일이, 일을 봅니다. 어, 주의 종도 그렇겠지만 어, 교회 모든 직분자들은 어, 성령께서 집사로, 권찰로, 장로로, 권사로, 구역장으로, 교구장으로 그렇게 세워주신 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종들이 담임 목사님이 기도하고 세웠기 때문에 당연히 성령이 세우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성령님을 더 의지해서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직분 잘 감당해서 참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나의 유익 때문에 누군가가 구원받기를 원하거나 그에게 복음을 방해한 적은 없습니까? 팔 절에 보면 어, 이 박수 엘루만의 이름을 번역한 박수라 저를 대적하여 총독으로 어, 믿지 못하게 힘쓴다라고 말이 있습니다. 자기 마술사가 자기 유익을 위해서 복음을 방해하는 거죠. 복음을 받아들이면 자기 마술에 어, 해를 보기 때문에 그렇겠죠. 아, 나의 유익 때문에 구원, 누군가가 구원받기를 원한다. 나의 유익, 글쎄요. 어, 나의 유익보다도 우리가, 저는 이제 신회 활동을 했을 때에 어, 신회 회장으로서 그 직장 사장님과 모든 임원들이 예수 믿기를 원했죠. 어, 그래서 예배 자리에 나오기까지도 했는데, 그러나 나의 유익하고는 상관이 없었던 것 같지만, 그러나 제가 총각 때는 어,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막내 동생을 갖다가 교회를 다니지 못하도록 방해한 적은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 동생은 또 목회자가 돼서 열심히 목회를 잘하고 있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이 일을 우리가 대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오는 세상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복음을 방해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고, 또 나 때문에 내 유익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구원을 시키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삼. 탐욕과 시기, 미움과 음란 등 오늘 내가 주목하고 꾸짖어야 할 내 속의 원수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내가 찾아가야 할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 사, 바울이 이제 마술사 바예수를 꾸짖으며 어, 그를 장님이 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런 능력을 보고 총독이 에, 주를 믿고 주의 가르치심을 기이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어, 바예수처럼 내 안에 탐욕, 욕심, 미움, 음란, 불신, 예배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꾸짖어서 어, 내 속에 있는 원수를 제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예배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원수, 영적인 가장 어, 악한 원수죠. 여러분, 그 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불신하고 예배를 불신하는 그런 죄의 자리에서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와 같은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성령께서 찾아가야 할 사람을 가르쳐 주신다면 마땅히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매일 구원의 여정 가운데 구원을 선택하여 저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저를 세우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나의 작은 유익 때문에 복음 전파 사역과 구원의 일을 방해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저를 위해 죽어주신 주님처럼 저도 한 영혼을 위해 죽어지는 적용을 하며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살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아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날마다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그런 삶을 살기 축복합니다.